자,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나무엘골 같은 경우에는 2배 타이밍 전까지 선패를 최대한 안 뽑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계속 기다려주고요. 상대가 먼저 도둑을 뽑아줬죠? 그러면은 크게 배틀램 아니면 엘정이 들어간 바바틀램 계열이라고 생각해주고 게임을 풀어나가야 합니다. 제가 딴짓을 하다가 반응이 늦어 배틀램이 타워에 박혔는데 원래 가드로 완막 가능합니다. 상대 로고 확인하고 뒤에서부터 도끼맨 천천히 뽑아줍니다. 상대는 가드가 빠졌다는 근거로 뒷페카를 하죠. 경우에 따라 바로 반대편 엘골 일드를 찌르는 경우도 있지만 아직 덱 파악이 끝나지 않았으니 천천히 엘릭스 모아주고 리딜드 해줍니다. 여기서 상대는 일드를 자르기 위해서 파볼과 일법 총 8엘릭서를 빼줍니다. 최고의 수비는 공격이란 말 아시죠? 절대 당황하지 말고 엘골로 페카의 어그로를 끌어줍니다. 그리고 일법은 전치사로, 페카는 순환을 돌려 나온 가드로 막아줍니다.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돌나와 앞으로 상대가 엘골을 막기 위해 낼 로고나 도둑은 몽크와 1대1로 붙었을 때 불리한 유닛들입니다. 그리고 현재 상대는 왼쪽 라인에도 막을 엘릭스를 내야 하기 때문에 이 근거로 과감하게 몽크를 내줍니다. 왼쪽 라인의 도둑은 질주 한 대 맞아주고 토네이도로 킹타를 열어줍니다. 여기서 배틀램을 막기 위해 무리하게 도끼맨이나 일드를 내주는 게 아니라 열어놓은 킹타를 활용하여 바바리안이 나오고 화살만 던져주면서 프세타워가 날아가는 것만 막아줍니다. 배틀램을 상대할 때는 양쪽 다 적당히 맞아주면서 타워 하나를 밀고 남은 시간 버틸 생각을 해야 합니다. 진일드에 파볼과 감전 유도 후 전치사로 체력을 회복하여 역공을 갈 생각입니다. 엘골로 로고와 일법의 어그로를 동시에 끌려 했는데 로고의 벽타기로 어그로 끌기에 실패했습니다. 근데 상대 스펠이 감전이 아니라 화살이었네요. 상대는 페카넬 엘릭스가 없다고 계산하고 과감하게 도끼맨 붙여줍니다. 진도끼와 토네로 타워에 억가대를 넣으면서 나머지 유닛들 모두 정리해줍니다. 아까 배틀램을 막기 위해 진도끼를 썼다면 이런 상황이 절대 안 나왔겠죠? 이제 상대 역공만 막으면 됩니다. 왼쪽은 전치사와 타워를 이용해 정리하고 오른쪽은 진배틀램 턴이니 가드와 일드까지 빼줍니다. 이때 가드를 진배틀램 앞이 아닌 옆으로 빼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후 나오는 후속 유닛들은 상대가 페카넬 엘릭스가 없고 시간도 없기에 엘골로 버티기만 해주면 상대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렇게 경기는 마무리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